안녕하세요. 대신튜브 희진이에요. 오늘은 대신증권 모바일 앱에서 종목 검색을 하는 방법 일 탄입니다. cybostouch 또는 크레온 모바일 앱에서 주식 종목검색 마스터라는 메뉴를 보시면 하단에 전략 작성이란 메뉴가 있어서 어, 이곳에서 전략을 작성하면 해당 전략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을 아주 빠르게 찾아주는 종목 검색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어요. 어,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에서도 종목 검색이라는 화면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그 에이치티에스 프로그램의 종목 검색 기능과 동일한 기능입니다. 사실 이 종목 검색 기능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공하고 있는 조건식 개수가 너무 많아서 이걸 뭐 다 설명드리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 중에서 고객님들께서 많이 사용하는 조건식 활용해서 종목을 찾아보는 방법, 오늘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대신 오늘은 종목 검색 일 탄이니까 종목 검색을 처음 사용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좀 쉬운 내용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모바일로 접속하셔서요. 종목검색 마스터라는 메뉴 하단에 전략 작성 메뉴로 들어갑니다. 이곳 아래에 조건 추가 플러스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이 버튼을 눌러서 전략 조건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지금 전략 조건이 약 오백 개 정도 제공이 되고 있어요. 정말 많죠? 이 중에서 어, 내가 원하는 조건식들이 어느 폴더에 들어가 있는지를 직접 선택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뭐 등락률과 관련된 그런 종목을 찾을 거다, 등락률로 조건식을 검색해서 찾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등락률이라는 건 시세 분석 안에 들어있겠죠. 여기 시세 분석을 터치해서 가격, 그 안에 있는 등락률과 관련된 조건식을 활용해서 종목을 검색하면 되는 겁니다. 또는 어, 나는 어, 재무 데이터를 가지고 종목을 찾을 거다. 예를 들어서 뭐 피이알이라던가 뭐 피비알이라든가 이런 재무 데이터를 가지고 종목을 검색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재무 분석이라는 폴더 안으로 들어가셔서 원하는 그러한 어, 제가 원하는 재무 데이터 같은 것들을 손으로 터치해서 조건식을 작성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내가 원하는 조건식이 도대체 어느 폴더에 들어가 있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하나하나 다 선택해서 확인하려면 너무 힘들겠죠. 그래서 상단에 전략 조건 검색이라는 검색창이 있어서 이곳에 조건식을 입력해서 검색하시면 쉽게 조건식을 찾으실 수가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저는 등락률과 관련된 조건식을 가지고 종목 검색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등락률이라고 이렇게 입력하시고 완료 버튼 누르면 자, 보이시죠? 등락률이라는 조건식명이 들어간 조건식들이 쭉 이렇게 검색이 돼서 나옵니다. 이 중에서 나는 뭐 주가 기준봉 대비 등락률을 가지고 조건식을 검색하겠다 이러신 분들은 터치해서 전략식을 완성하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 쉽죠? <laughs> 네, 이게 끝인데, 이게 끝인데, 그러면 제가 조금 전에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어, 종목을 하나 검색을 해볼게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이동평균과 관련된 나는 조건식을 가지고 종목을 검색하겠다 하신다면 전략조건 검색 부분에 이동평균, 평균 요렇게 입력하신 다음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이동평균과 관련된 조건식들이 쭉 나열되죠. 이 중에서 나는 뭐 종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종목을 찾고 싶다 하신다면 종가라는 그 가격과 이동평균선과의 상관관계로 조건식을 만드는 거니까 가격 이동평균을 터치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이 안에서 조건식을 작성하시는 건데요. 어, 어느 이동평균선을 종가가 상향 돌파할 것인지 이러한 조건들을 모두 설정하는 부분은 무엇이 어떻게 라는 부분입니다. 이 무엇이 어떻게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종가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종목을 찾아보겠다. 이렇게 하신다면 돌파를 먼저 선택을 하셔야겠죠. 조건 설정 부분에 네, 돌파. 그리고 하단에 설정 부분이 있는데요. 이동평균선의 기간과 이동평균선 가격 그리고 이평 계산 방식을 선택하는 부분이 있어요. 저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종목을 찾아볼 거니까 이 기간을 오로 두면 안 되고 이십으로 바꿔야겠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동평균선의 가격은 종가 이동평균선으로 저는 선택할 거고요. 그리고 이평 계산 방식도 뭐 단순, 지수, 가중, 기하 등등 이동평균선을 계산하는 방, 방식이 여러 개 있는데 저는 단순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무엇이와 어떻게가 있는데요. 무엇이는 무엇이, 말 그대로 무엇이 어떻게 되는 거냐 이걸 설정하는 건데 저는 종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걸 원하니까 이 종가 부분을 그대로 종가로 두겠습니다. 만약에 나는 고가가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한 걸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고가를 선택을 해서 변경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종가로 선택을 하고 하단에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할 것인지 하향 돌파할 것인지 선택하는 부분이 있죠. 저는 상향 돌파 종목을 검색할 거니까 이렇게 두겠습니다. 자, 조건 설정이 완료가 됐어요. 그러면 왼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 버튼 눌러서 다시 네, 이렇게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이 상태에서 데이터 주기와 검색 기준 시점 이런 것들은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검색식을 작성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조건 추가 버튼을 눌러서 조건을 이렇게 추가하게 됩니다. 자, A 조건이 완성이 됐어요. 네, A 조건이 완성이 됐는데 뭐 이 상태로 전략식을 나는 다 완성을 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전략식을 저장을 해서 활용하시면 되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검색 결과를 바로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검색 결과 탭을 눌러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들이 얼마나 되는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몇 개가 나왔죠? 네, 조건에 만족한 종목이 지금 현재 백칠십일 개, 네, 백칠십일 개가 나왔어요. 어, 내가 검색한 조건에 의해서 조건 만족한 종목들이 지금 너무 많다, 나는 이걸 좀 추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조건 편집으로 들어가서 원하는 조건식들을 추가하실 수 있어요. 지금 A 조건 하나가 들어갔는데 너무 뭐가 많다, 종목이 너무 많이 나온다, 좀 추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건 추가 버튼을 눌러서 또 다른 조건들을 추가를 하셔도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뭐 거래량이 그래도 어느 정도 되는 종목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거래량 조건을 또 요렇게, 요렇게 검색해서 거래량과 관련된 조건을 확인하시면 돼요. 어, 저는 거래량 범위를 선택해 볼게요. 거래량이 그래도 저는 적어도, 음, 십만 주 이상의 거래량이 나오는 종목만 찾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십, 십만 주 이렇게 완료하시면 조건 설정이 지금 십만 주 이상의 종목을 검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역시 조건 추가 버튼을 눌러서 조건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A 조건과 B 조건 두 가지 조건이 만족이, 어, 지금 예, 만들어졌어요. <laughs> 네, 여기에서 검색 결과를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종목을 찾으면 당연히 아까 찾았던 종목 개수보다 더 적은 종목이 나오겠죠? 짜잔! 네, 검색 결과로 들어갔더니 조건 만족, 네, 마흔여섯 개, 마흔여섯 개 종목으로 추려진 상태로 종목이 검색이 됐습니다. 음, 이렇게 원하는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추가하면서, 어, 종목들을 이렇게 추려내면서 종목 검색을 활용을 하셔도 되는 거고요. 아니면 나는 뭐 여러 종목이 다 그냥 한꺼번에 다 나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조건식들을 하나씩 빼셔도 상관없는 거고요. 이렇게 종목 검색을 활용을 해봤습니다. 이 전략을 나중에도 또 그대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략을 저장하시면 돼요. 전략 저장이라고 하고 저는, 어, 오늘 날짜를 적고요. 음, 오늘 날짜 대신튜브 <laughs> 튜브, 어, 강의라고 쓸게요. 이렇게 하고 모바일 그룹 안에, 어, 설명은 뭐 원하시는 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요거 그대로 이렇게 설명을 적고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이래서 조건이 저장이 됐어요. 제가 만든 조건이. 나중에 이제 제가 검-, 어, 만든 조건을 가지고 계속해서 검색을 하실 수가 있고, 어, 지금 검색 결과에 들어갔더니 조건 만족 개수가 마흔네 개로 지금 줄어들었어요. 지금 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갱신이 되면서 이 종목들이 표시가 되는 게 아니라 모바일에서는 검색 버튼을 누르는 순간 계속해서 종목이 갱신이 되거든요. 보이시죠? 지금 조건 만족 개수가 계속 바뀌는 거. 그래서 검색 버튼을 이렇게 누르시면서 어, 시간이 계속 갱신이 되면서 종목들이 검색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식을 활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조건식을 찾는 게 어렵지 사실 이 전략 작성을 하는 과정이 크게 어려운 건 아니죠? 아닌가요? <laughs> 제가 오늘은 좀 쉬운 이동평균선 관련 조건식으로 종목 검색 작성을 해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조금 더 심화된 내용으로 종목 검색 화면 설명드릴 테니까 다음 시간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안녕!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